자, 여기는 세계 기억유산이 아마 세계 기록유산 같은데, 나시동파 고적 문헌관, 이 건물 전체가 동파 문자 박물관 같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이 동파 문자, 나시족 문자가 지금 현존하는 유일한 상형 문자라고 그럽니다. 물론 현재도 쓰고 있는 문자고요. 그림이, 문자라고 하는 그림이 이렇게 새가 있고, 와, 이 문자가 지금 현재 쓰이고 있는 게 1000개 정도 되는 문자를 사용을 하고 있답니다. 예, 여기 간판도 이렇게 나시족 문자로 다 부연 설명 그림이라고 하면 안 되죠. 상형 문자가 이렇게 다 써져 있네요. 화장실, 이게 또 눈을 끄네요. 이렇게 생겼네요, 화장실은. 이거는 서예죠. 근데 이거는 서예라고 하기에는 물론 문자니까 서예가 되겠죠. 동파 문자가, 요거는 대충 보면 찻집이라는 게 상상이 조금 됩니다. 그리고 여기는 객잔인데, 대충 요걸 보면, 집이고 그런 느낌으로 상상은 할 수 있겠네요. 옆집은 버섯 가게인데 오늘은 상형문자 찾기 하고 있습니다. 언세본집입니다. 아, 상형 문자가 상상이 돼야 되는 건데. 자, 이 벽은 글자를 추측하세요. 이 그림을 보고 아마 이게 무슨 뜻인지 그렇게 하나씩 하나씩 추측을 할 수 있게 그렇게 이렇게 막 쭉 그려놓은 벽이네요.